자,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 일이죠. 한국부동산원에서 발표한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국 아파트 매매 가격은 영 점 영육 퍼센트 올랐고요. 전세 가격은 영 점 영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서울의 주요 재건축 단지들, 그리고 경기도 분당이나 과천 같은 곳들 있잖아요. 이런 전통적인 프리미엄 지역들이 시장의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네, 매매하고 전세 모두 전국 평균을 웃도는 그런 상승률을 기록했거든요. 반면에 여전히 냉기가 감도는 곳도 있습니다. 바로 전남 지역인데요. 십일월 둘째 주 전남의 아파트 매매 가격 상승률이 영 점 영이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이게 전국 평균의 삼분의 일 수준이고요. 음, 인근 전북이나 경남과 비교해봐도 좀 아쉬운 수치입니다. 사실 이 전남 지역은요, 올 상반기 내내 무려 삼십 주 연속 하락이라는 정말 긴 침체 터널을 지나왔습니다. 여수, 순천, 광양 같은 주요 도시들의 누적 하락률이 마이너스 일 퍼센트대에서 마이너스 이 퍼센트 중반에 달할 정도였으니까요. 하락은 멈췄지만 뭐랄까 여전히 거래는 부진하고 시장 심리가 완전히 회복되기까지는 시간이 좀 더 필요해 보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런 현상의 근본 원인이 뭐냐 강조하며 바로 지역 경제다, 이렇게 지목을 합니다. 그러니까 탄탄한 지역 산업이나 경제 활성화 없이는 부동산 시장만 나홀로 반등하기는 어렵다는 거죠. 그런 분석입니다. 그래서 당분간 전남 지역은 뭐 큰 변동 없이 보합세를 유지하거나 소폭의 등락을 거듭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의 부동산 시장은 한마디로 수도권의 열기와 일부 지방의 냉기가 공존하는 모습입니다. 전국 평균이라는 이 하나의 숫자만으로는 결코 시장 전체를 이해할 수 없다는 점 꼭 명심해야겠습니다. 여기서 오늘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볼 질문을 하나 던져봅니다. 특정 지역의 부동산 시장 침체, 이게 과연 단순히 그 지역만의 문제일까요? 아니면 우리 사회 전체의 어떤 불균형 발전을 보여주는 하나의 신호일까요? 여러분의 깊은 있는 생각을 기대합니다.